오늘 유생 들고 가서 다른 엔딩 한번 보자. 뭐야. 아이. 깡공! 잠깐만. 나 이거 갖고 있는 거 아닌가? 중복되면 어떻게 되지? 궁금하니까 먹어봐야겠다. 가드 카운터 강화. 퍼킹 성조령이잖아. 좋아, 좋아. 나이스. 아디! 가드시 HP 회복. 아, 모르겠다, 이제. <laughs> 뭐야, 이거. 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. 레벨 15. 지금 만나러 갑니다. 뭐야, 세 마리밖에 안 나오는데? 두 개를 먹었는데? 살려주시라요. 아! 때려, 그냥. 그냥 잡어. <laughs> 살릴 시간에 잡어, 그냥. <laughs> 뭐야. 에? 건드려보자. 멀쩡한 사람의 손도 있네. 유생. 썼는데, 지금? 밤의 왕 걸어 다니는데? 추가 엔딩이 없네?